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재현 티비의 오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제가 초복이었죠? 네, 오늘 어, 어제가 초복이어서 어, 저랑 절친, 되게 제가 좋아하는 내 마음속에 최고인 어, 그 렌트카 매니아라고 있어요. 서울에 마포에서 렌트카 매니아라고 있는데 그 사장님이 저랑 절친이거든요. 근데 그 사장님이 오늘 아, 치킨을 어, 초복이라서 먹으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정말 정말 잘 먹을게요. 그리고 어, 이 치킨 먹고 어, 배에 저장이 되니까 어, 제가 이 동네 네 바퀴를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하, 했어요. 소화를 시켜야 되니까 제 건강을 엄청나게 챙겨주시는 분이 그 서울의 아, 렌트카 매니아라는 곳인데, 아, 그곳은 슈퍼카도 있고 뭐 요트도 있고 뭐 광택, 광, 슈퍼카 광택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 광택이라든지 슈퍼카라든지 렌트카라든지 요트 같은 거 어, 관심 있거나 좀 이렇게 빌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렌트카 매니아에 문의해 보시면은 아, 정말 친절하게 잘 해주실 거고요. 또 오재현 티비의 시청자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어, 잘 해줄 겁니다. 너무 말이 많았죠? 네, 여기까지 하고요. 치킨을 보내줬으니까 홍보를 좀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지금까지 홍보를 했고요. 제가 이제 치킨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치킨이 먹고 싶었어요. 초복이었는데 저도 이게 눈이 제가 잘 안 보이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래서 식히는 방법을 잘 몰라요. 보이지가 않아서. 그래서 일단 이거 왜 안 뜯어져? 안 뜯어. 왜 안, 이쪽으로 뜯어야 되나? 아, 이쪽으로 뜯어야 되나? 아, 모르겠다. 어디로 이게 먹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디를 뜯어야 되는지 나도 모르겠다. 그냥 대충 뜯어봐야 돼. 아이씨, 와, 왜 이렇게 포장을 완벽하게 해버렸어. 나왔다. 와, 치킨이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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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왜 이렇게 포장을 이상하게 했어. 와, 포테이토 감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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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이거는 아, 저거네요. 음, 오이, 아니 이게 오, 저거지? 무, 무두. 아, 무, 무가 뭐가, 아, 저거다. 무도 뜯어야겠다.
뜯고 한번 먹어볼까? 음! 감자가 정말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따끈따끈하니까 되게 맛있다. 이건 뭐야? 찍어 먹는 건가? 음, 무슨 소스야? 와! 이거, 이거 좀 따야겠다. 이것도 먹어야겠다. 이건 뭐 맥주야, 뭐 음료수야? 모르겠다. 와! 자, 아, 탄산음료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장갑을 일단 끼고요. 먹겠습니다. 와, 닭봉이다. 닭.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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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 우와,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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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찍어볼까? 우와. 음. 음. 와, 이거 날개다. 음. 와, 정말 정말 맛있다. 이거 어디 거야? 음.
음. 음. 와, 치킨이 정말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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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도 먹고. 와, 맛있어요. 음, 정말 정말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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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포 여러분, 치킨 먹으러 한국에 오세요. 바이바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요즘에 제가 그 이만갑이라고 탈북민 하는 영상들을 좀 많이 접했는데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북한 땅에서 꽃제비 하는 청소년들 정말 정말 못 먹어서 꽃제비들이 저 영상 보시면은 어, 저 돼지 새끼가 혼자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 혼자서? 막 그러겠다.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저 혼자 이렇게 맛있게 먹, 먹, 먹으니 죄송스럽네요. 이 시간, 이 순간에도 진짜 먹을 게 없어서 고생하고 계시는 엄청난 여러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혼자 이렇게 호강하고 있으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많아가지고 남겼다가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데펴 먹어야지. 음. 음. 뭐 감자는 밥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양념을 맛있게 했지? 음. 음. 어. 또 좀 먹고. 음. 음. 우와, 정말 맛있어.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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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누구 때문에 호강한다, 호강해. 음. 정말 맛있네. 음. 밥 반찬 하나 있어. 음. 이거는 봉. 닭봉이에요. 좀 드셔보세요. 저 혼자 먹으려니까 너무너무 미안하다. 음. 음. 어, 오늘부터 서울에 그 코로나십구 사 단계라고 그러는데 정말 정말 힘들겠어요. 여러분들 집에서 치킨 많이 시켜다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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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되게 많다. 이거 혼자 어떻게 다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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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을 갈아 끼워야겠다. 다른 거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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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너무 배불러요. 정말 잘 먹었습니다. 이제 나가서 운동할게요. 좀 너무 더워서 밖에 해가 좀 떨어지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지금까지 어, 치킨이랑 감자 먹방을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구독과 좋아요를 날려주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방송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뜨거운 여름날 아, 건강 잘 챙기고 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돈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들이 먹다 보면 많이 드시고 막 돈을 쓰다 보면은 또 돈이 막 들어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파이팅! 바이바이!